다음번엔 반드시 성공하겠어. 조금만, 조금만 더 기다려줘.
오진 형님 앞에서 사고 쳤을 때 싹수를 알아봤지. <laughs> 우리 일에 말썽은 필요 없어. 있어도 없던 일로 만들어. 너나 파트너나 외부의 얼굴이 덜 알려진 놈들이야. 그런 너희를 굳이 거래에 보내는 이유 알겠나?
상대가 선진화파 거래한다는 걸 몰라야 됩니까?
빙고! 짬이 좀 차니 말이 통하는군. 거래 상대가 선진화파라는 걸 알면 안 돼.
오, 자기 사업하는데요? 개인 사업?
아이씨, 파트너란 놈은 어디 짱 박혀 있는 거야?
네가 유명한 거 몰라? 작은 형님이 키우는 사냥개, 울산 성골 정은창. 난 유상일이야.
정은창이야. 이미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소문이 자자해. 나이는 나랑 같던데 대단하네.
살자고 내빼다 보니 그런 거지. 대단하고 말고 없어.
차는 저쪽에 있어. 바로 출발하자고.
그 전에 긴장을 풀어주는 한 대. 어때?
난 됐어.
원래 안 해? 아니면 건강관리?
가족?
<laughs> 난리치는 사람이라도 있어? 설마 마누라?
<laughs> 아, 뭐 그런 건 아니고.
그건 뭐야?
긴장을 풀어주는 한 대.
아, 사탕이냐?
내용물이 무엇인지는 모른다. 알려주지 않고 알려고 하지 않는다. 상태. 너무 많이 아는 자는 제거된다.
아, 말이 없으니까 잠이 오려는데.
그럼 자두는 게 어때?
<laughs> 내가 자면 외롭잖아.
외롭긴 개뿔이.
작은 형님이 말썽 없게 완수하라고 했어.
정확하게는 말썽이 생겨도 없는 일로 만들라고 했지. 하지만 말썽은 무조건 일어나게 돼 있어. 이건 돈터치야! 이씨.
정은창, 튀어!
이 가방을 경찰에게 넘겨야 한다. 하지만 다른 조직원이 보는 앞에서 넙죽 내줄 순 없다고. 배신자로 찍히면 죽는다. 이거 아무래도 손 떼면 원위치로 가버려. 레버 손잡이에 뭘 받쳐 고정할 순 없나? 지금도 안 맞아서 덜컹거려. 그렇게 고정하기 힘들겠다고. 그럼 누군가 레버 손잡이를 붙잡아둬야 한다는 건데.
준비됐어?
안에 상태는 좀 어때?
방이 있어. 들어가서 살펴봐야겠어. 버틸 수 있겠어?
서둘러! 언제까지 버티고 있어야 돼? 실수였어. 이씨, 아무도 믿어선 안 되는 거였어.
아, 어! 진짜? 아, 대박. 야, 니가 해, 임마. 도, 도, 돌아올게.
알았어. 준비가 되면 홈에 전달해줘. 내 운이 너한테 달렸어.
좋아. 잠시만 기다려.
나 버리지 마라.
갑자기 무슨 소리야? 알았어. 알았다고!
아, 정은창 너무 착해.
그래. 신경 끄고 가버리면.
아, 신경 끄고 가버리면?
정신 차려. 멀리 봐야 돼. 지금 가방 하나 넘겨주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 신뢰를 쌓자.
혼자 도망가지 않은 건 고맙다. 어?
감사는 밖에서 하자고. 여길 나가는 게 먼저야. 온갖 짓을 해도 길이 없으니 아이씨, 어쩌자는 거야. 문 양쪽에 있는 홈에 레버를 꽂고 동시에 내려보자.
동시에?
헛소리로 들릴지는 몰라도 지금은 뭐든 해봐야지. 어때?
아, 될까요?
셋 세고 한 번에 간다.
아.
하나, 둘, 셋!
터치.
열렸어!
이제 밖이야. 가자고.
뭔데 벌써 새벽 한 시 반이야? 시간 짱 빨리 간다.
거기 서!
어.
산통 다 깨놓고 짤 수 있을 줄 알았어.
정은창, 가방!
자, 동작 그만!
이 자식 헛수작 그만둬!
송장 치우고 싶어? 유상일! 뒤쪽 통로 확실히 밖으로 연결됐어?
철창 사이에 문이 있어. 나가면 차로 갈 수 있어.
여러분, 이제부터 얼음땡 시간이야. 내가 얘를 데리고 무사히 나갈 때까지 여러분은 얼음이야. 알았지? 땡은 경찰 어르신들이 해주실 거고. 자, 이제 눈 감고 숫자라도 세어. 눈썹 하나 까딱하지 마, 임마. 거기 너!
니 알겠어.
어? 알아봤나?
이제 생각났다. 니들 선진화파 놈들이지?
헉! 어떡해.
함부로 찍어대지 마.
아니야, 짭새 끌어들이고 무사할 줄 알아? 너희는 전쟁을 선포한 거야.
거래 상대가 선진화파라는 걸 알면 안 돼. 이건 도진 형님도 모르는 일이야.
정은창, 미쳤어?
Are you crazy?
거래 상대가 선진화파라고 동네방네 소문나는 게 보고 싶어? 그럼 이놈 말대로 당장 전쟁이야! 이놈 살리면 우리가 뒤진다고! 할 말 있으면 무사히 나간 다음에 해.
너
뛰어!
어! 가방이!
가방?
됐어! 일단 뛰어!
어, 가방. 아.
너희가 간 거래 미끼였어.
응?
진짜 거래는 딴 놈들 보내서 제대로 끝냈지.
뭐야? 그게?
일부러 냄새를 피운 거야. 상대 조직은 분쇄, 물건은 가짜, 선진화파의 존재는 숨겨졌지.
아!
일석이조, 기가 막히지 않나? 너희 중에 배신자는 없는 것 같군.
테스트한 건가 또?
이것도 테스트였습니까?
난 모두를 항상 테스트하지.
아, 테스트 겁나 좋아하네. 와, 사람 가지고 노네. 그쵸. 신입한테 맡길 리가 없.
하지만 가방을 흘리다니 어떻게 된 거야?
그러게.
너무 어처구니없는 실수를 했어. 경고를 한번 줘야겠는데.
헉! 어, 어떡해.
아, 죄, 죄송합니다.
진짜 물건을 놓쳤으면 넌 죽었을 거야. 다음부터는 일을 제대로 처리해. 알겠나? 삼세 번이란 말도 있으니까 이번은 넘어가 주지. 너희가 뭘 생각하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나한테는 다 보여! 내 행동을 계산하지 마. 함부로 어금니도 물지 말라고!
와.
대답해!
네, 네, 알겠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이 사람이랑 같이 일해야 된다니. 퇴사할래.
실패자들이 눈치 보는 소리가 시끄러운걸. 다시 부를 때까지 꺼져.
내 쪽이 진짜 거래였군.
너도 거래에 다녀왔다고?
그래, 몇 팀을 묶어서 이곳저곳에 보낸 모양이야. 진짜 거래가 어떤 건지 묻으려는 속셈이겠지.
어, 그래서 물건은 촬영장에 넘겼어?
아, 은어야?
웬걸. 애들 열댓 명이 같이 있었어. 수작 부리다 걸리면 뼈도 못 찾는 상황이었다고. 그리하여 촬영장에 보낼 도시락 한 박스 못 남겼지. 그쪽 단 두 명을 보낸 걸로 봐선 애초에 버리는 말이었을 거야. 참 잘하지. 왜 그렇게 푸대접받고 살아? 기껏 스텝에 끼워줬는데 영 허당이구만.
너야말로 총애받는 소감이 어때?
남자의 총애는 됐거든. 난 여자가 좋아. 고독한 사나이들끼리 한 잔 어때?
난,
그런 의미는 뭔 의미야?
난 어묵탕 좋아해.
그리고 아깐 여자가 좋다며.
없잖아, 여자. 꽝 대신 닭, 여자 대신 남자.
네, 네? 네?
넌 가끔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더라.
뭐, 뭔 멍멍이 소리야?
나도 가끔 그래. 십 분 뒤 건물 앞.
아, 말 조심해야지.
난 오케이 안 했어! 아씨, 어처구니 없는.
김성식이 잔머리가 잘 굴러가는 놈이야. 거래를 트는 척 곳곳에 애들을 보냈더라고. 정보를 받고 덮쳤지만 빈 가방뿐이었어. 정보 유출을 막으려는 연막이지.
쥐새끼 같은 놈.
정황을 종합하면 공통적으로 보이는 징후가 있어.
징후? 하, 사실은 잘 안 떠올라. 그때가.
어, 모기다. 잡았다.
제가 가방잡이를 하겠습니다.
어우, 정은창이. <laughs> 그래, 허접하긴 해도 배짱은 큰 놈이었지. 하지만 이번에 실패하면 너도 관짝에 들어갈 거다. 하, 주연급 캐스팅은 끝났군. 이젠 여기 모인 분들에게 양해 말씀을 구할 순서야. 여러분 전원은 결행일까지 이 건물에서 한 발짝도 못 나가. 결행일이 언제냐고? 그건 내가 여러분을 다시 부를 때야. 물론 여러분을 못 믿어서 말하지 않는 건 아니야. 굳이 따지자면 뭐 아주 믿지도 않지만.
아까 봤어? 가방잡이를 한다고 했지? 타깃 바로 옆에 서는 일인데 깡이 대단해.
큰 보상을 원하니까.
난 길막이로 지원했어. 몰아넣는 역이지. 정해진 곳에 갈 때까지 사고가 나지 않게 하는 게 내 일이야.
두 잔 뽑아놨으니까 생각 있으면 마셔라. 그럼 힘내라고, 가방잡이.
이봐,
응?
넌 내 이름 아냐? 계속 가방잡이라고 하네.
아, 아, 그, 아, 그래. 아, 그렇지.
정은창이야. 남의 인사성 말할 처지 아니잖아.
그, 미안해. 그럼 정은창, 힘내시라고.
요, 은창.
너도 불려왔냐?
저번 일로 끝장난 줄 알았는데 기회를 한 번 더 주네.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우리야 시키는 대로 하면 되지 뭐.
이번에는 삽질 말라고.
생일식으로 안무를 만든다는 거죠?
네가 생일을 촬영장에 넘겨야 한다고.
아, 내, 내가? 에, 다른 놈은 없어? 아, 잠입한 다른...
아, 답답한 친구야. 아, 누가 스텝인지를 모른다고. 아, 이 짓 안 끝내고 싶어? 잘 들어. 촬영장에 전달할 날짜는 내일 일월 이십삼일 열다섯 시야. 정보를 남길 장소는 이 층 제일 안쪽 사무실.
일, 이, 삼.
책상 두 번째 서랍 아니야.
사람 다니는 곳이잖아.
아, 등잔 밑이 어둡단 말 몰라?
유선 연락을 하면...
전환 다 체크돼. 이봐, 나 오래 떠들 시간 없어. 만약에 대비해서 쉽게 들키지 않을 방법을 써. 일월 이십삼일 열다섯 시 기억해?
아, 달력에다 체크해야 되나?
만약 이 정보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면 네가 정보원이라고 사발 풀어버릴 거야. 알았어?
오, 협박하네.
뭐? 그럼 너라고 무사할 것 같아?
이판 사판이야. 이 짓 오래 할수록 명 짧아지는 건 똑같잖아. 명심해. 날 먹이면 너도 같이 먹어.
야, 주정재! 어디 갔어?
아, 간다 가. 아, 불러주는 데가 너무 많네. 씨. 행복해서 돌아버리시겠다 아주. 여덟 시 지나면 사무실이 비어. 그때가 기회야.
아, 뭐 하는 거야?
뇌물. 이거 받고 하는 거다. 오케이? 갑니다요, 가!
일월 이십삼일 십오 시 이 층 제일 안쪽 사무실 여덟 시 이후.